지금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직책과 교회의 권위를 가지고 안수집사 아홉 명, 권사 마흔세 명이 대한예수교장로회 거룩한빛운정교회 안수집사 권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. 아멘. 박수로.
자, 이제 우리 목사님께서 임직하신 분들에게 임직 증서를 수여하겠습니다. 임직자를 대표하여 이한수 안수집사, 김희정 권사에게 임직 증서를 수여하겠습니다. 호명하신 두 분은 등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임직을 받으신 안수집사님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. 집사 임직 증서를 수여하겠습니다. 제가 대독하겠습니다. 귀하는 하나님의 영광과 선교의 사명을 위하여 본 교회의 안수집사로 임직하였기에 본 증서를 드립니다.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 거룩한빛운정교회 위임 목사 정성진. 우리 임직받은 집사님들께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임직받으신 권사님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. 권사 임직 증서를 수여하겠습니다. 귀하는 하나님의 영광과 선교의 사명을 위하여 본 교회의 권사로 임직하였기에 본 증서를 드립니다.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 거룩한빛운정교회 위임 목사 정성진. 우리 임직받은 권사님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겠습니다. 임직 대표자들은 성도들을 향해 인사하겠습니다. 뒤로 돌아주십시오. 차렷 경례. 자리로 돌아와 주시길 바랍니다.